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 공부해볼 기업은 테스나, 시가총액 7천억, 부채 비율 95%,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하는 기업입니다. 분기 보고서를 들어가가지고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들어가면요, 웨이퍼 테스트, 패키징 테스트 등 실제로 이 테스트만 하고 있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을 하고 있고, 이번 분기 매출이 나왔는데 일단은 실적부터 한번 볼까요? 2070억, 영업이익 540억, 당기순이익 470억 정도로요. 예상을 상회하는 실적이 나왔네요. 여기 보면 2천억, 470억, 378억이 예상치였는데요. 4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잘 나왔던 것 같아요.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그러면 4분기 1분기가 아니 2075억 빼기 1분기 440억 나왔고요. 432억 나왔고 3분기가 568억 나왔으니까요. 4분기가 635억 매출액이 나왔고요. 영업이익은 잠시만, 192억이 나왔네요. 그 다음에 당기손익은 204억이 나왔네요. 되게 잘 나왔어요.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손익 다 잘 나왔고요. 전년도 대비 56%, 76%, 23% 잘 성장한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회사를 이제 가져온 이유가 뭐냐? 이 회사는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그러니까 대부분 테스트하는 회사들은 테스트를 하고 패키징까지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회사는 테스트만 해요. 매출 비중으로 보면 CIS랑 AP, 이게 비메모리 반도체거든요. 올해 기준 제품 capa는 CSI, AP, RF 순으로 높다. 상반기 삼성전자 스마트폰 부진과 오스턴 공정 중단에 따른 CIS 가동률 저조에 따른 실적은 기대치를 하회했다. 대신에 수확의 시기는 온다. 동사 올해 실적은 1900에 420억 보다 잘 나왔죠. 네. 근데 이거는 정점을 투자, 왜냐면 이게 내년 신규 투자에 따른 capa 확대 이 부분이에요. 이 회사의 성장력은 투자에 있어요. AP와 CIS 동사의 중장기 성장의 핵심이 될 것이다. 삼성전자가 하이엔드부터 중저가까지 엑시노스 AP 라인업을 재정비해 내년도 시장 점유율을 늘릴 것으로, 맞죠? 이제 삼성전자가 전년도보다 이번 연도가 그 핸드폰 생산량을 늘리겠다고 말했어요, 실제로. 그리고 향후 AP와 VR, 이거는 무조건이죠. AR, VR 시장은 무조건 커져요. 왜냐하면 이번 연도에 애플에서 AR, VR 기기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네. 그리고 이 시장은 지금 1위가 그 페이스북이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지난주 와이팜으로 대주주가 변경, 이게 대주주가 한번 변경됐을 때요. 주식 양도 계약 공시 이후 주가가 하락했으나 펀더멘탈에 문제가 없다. 오히려 이렇게 하락했을 땐 더 좋은 점이죠. 그리고 이 회사가 왜냐면요, 투자 봐봐요. 2022년도 4월 달에요, 유형자산 인수 결정을 했어요. 이게 얼마? 1,000억. 많죠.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요, 반도체 장비를 1,000억 나치 산 거예요. CIS, OCI 증설에 따른 신규 장비 취득. 엄청나죠? 엄청나요. 1,000억 정도 투자한 거고요. 이게 투자 완료가 언제쯤 되죠? 2022년도 12월 31일. 이번 연도 말에 완공 양수가 다 될 것 같네요. 공장에. 그러면 2023년도부터 매출이 기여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투자한 게 있었나요? 이 회사가? 아까 보니까 그 리포트에 써져 있었던 거는 이거를 말한 게 아니었거든요. 2020년도 11월 달에 신규 투자가 한번 있었네요. 네. 이때도 280억 캐파에 따른 투자. 2020년도에 2021년도 완공됐고, 이 부분인가요? 이 부분이 이 부분 같은데요. 그리고 2021년도 8월 달에도 인수가 있었네요. 유형자산 인수라고 해서 818억 정도의 RF랑 CIS. 와, 그럼 이 회사가 지금 단기간에 1800억 정도 투자가 들어간 거예요. 이 1800억, 이 800억짜리는요, 2022년도 3월 달에, 그러면 3분기부터 실적이 반영되죠. 그럼 이 회사는 2022년도에는 3분기부터 이 800억 투자가 반영이 될 거고, 그 다음 2023년도에는 800억 투자뿐만 아니라 1000억 투자한 것도 2023년도부터는 실적이 반영될 거다. 되게 좋은데요. 그럼 지금 실적을 보자. 한 400억 정도, PER 17배, 8배 정도 될 것 같고, 내년으로 따지면 600억 정도니까 12, 3배 정도. 괜찮은데요? 부채비율 95%. 나쁘지 않는데요? 네. 주가가 많이 상승했냐? 그것도 아니에요. 코로나 이전이 여기고, 이거는 그때 반도체가 많이 상승했다고 쳐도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에요. 박스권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단기간으로 조금 가까이 보면 이번에 거래량 터지면서 한번 상승했죠. 이게 그 반도체 1000억짜리 투자한다 그 공시 때문에 그런 거였거든요. 그 다음에 지수가 빠져서 빠졌어요. 그렇게 많이 안 빠졌죠. 오히려 지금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 박스권에서 이거는 5만원 선까지 봐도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작게 보면 5만원 선 밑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무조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주가 빠지지 않는 이상 이 선까지는 금방 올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퍼센테이지.
한 7.7%? 근데 더 크게 봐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이 회사는 하도 하단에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제가 봤을 땐 뭐 지수만 안정화된다면 뭐 일주일 내로도 금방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이 55,000원 이전까지도 한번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여기까지, 이전까지, 이 박스권까지 상단을 뚫는 것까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회사는 지금 실적이 패키징 한 3, 2, 3점 정도, 막 평범하니까 3점 정도 줄 수 있는데 미래 성장성 한 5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메모리 쪽도 아니고 비메모리 쪽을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한다? 거기 기존 산업을 하고 있었던 거라서 기술력 다 있고 신규 캐파만 상승하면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몇 퍼센트? 23% 좋죠. 23% 좋아요. 최근 3, 4분기는 영업이익 30%까지 증가를 했었어요. 그럼 적어도 25%까지는 증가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이러면 좋죠, 테스나. 좋은 것 같은데요, 이 회사. 생각보다도 긍정적이다. 투자도 화끈하게 하고, 거기다 그 분야가 메모리 분야라면 조금 애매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확실한 비메모리 분야, 확실하게 미래 성장성을 알고 투자를 한다. 주가도 그렇게 많이 안 올랐었다. 이거는 실적 4분기 실적도 생각보다 잘 나왔다. 투자해볼만 해요. 지금 위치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 PSK는 여기 위치였을 것 같아요. 그 위치라고 쳤을 때 오히려 PSK보다도 이 아까 우리가 봤던 이 테스나는 훨씬 더 성장성은 더 높은 듯 또 말이죠. 이렇게 단기간에 많이 상승을 했죠. 제가 봤을 땐 테스나 괜찮아요. 지금 위치에서 단기간으로 보면 5만원까지 그냥 훅 먹을 수 있을 위치인 것 같고요. 크게 보면 55,000원 이전, 그러니까 적어도 제가 봤을 땐 그 한 54,000원 전이 53,000원 얼마 정도? 이 정도 라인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아니면 너무 무리하게 보기 싫다. 그럼 여기 52,000원 전인 여기까지는 안전빵일 것 같아요. 51,800원? 한 번, 두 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신고가도 뚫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제가 봤을 땐 시장이 안정화만 된다면. 왜냐면요, 이 회사는 지수보다 강하잖아요. 지수보다 강하냐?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좀 팁이 들어가지면 이 빨간색 선이 지수예요. 한번 자세히 볼까요? 이 선은 일단 다 지울게요. 이 선은 가까이 보면 지수는요, 전저점을 이탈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지수의 전저점이 어디죠? 여기에서 지수가 한번 이탈했고, 여기 전저점을 또 한번 이탈했고, 이번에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건데, 봐봐요. 여기에 이번에 하락을 하고 나서 이때 전저점 이탈했나요? 아니요.
오히려 하락하고 나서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번에 전저점 이탈했나요? 아니요. 그것도 이슈 나오기 전인데 전저점 이탈 안 했죠. 그리고 반등 나왔어요. 그리고 지켜준다는 거예요. 힘이 강하다. 힘이 강하다는 건 지수보다 강하다. 이게 다 똑같은 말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거기다가 여기에서 보면 여기 있는 의미 있는 거래량 한번 터진 이 부분 있죠. 이 박스권을 잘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45,000원부터 55,000원 선까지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아주 긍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점수를 한번 매겨볼까요? 점수 한번 매겼나요, 우리? 3점, 5점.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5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13점? 와, 이렇게 높은 점수 받은 적 없는데. 이거는 테스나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뭐였죠? 어떤 회사였죠? 제 기억이 안 나는데. 네패스아크. 네패스아크랑 거의 동급 정도로 투자도 화끈하게 하고 성장도 화끈하게 하고 실적 나쁘지 않고 주가도 나쁘지 않고 다 두 회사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아 보이긴 하네요. 네. 이상 영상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